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팔일 금요일 금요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올해는 주중 메시지로 로마서의 말씀을 선포하고자 준비하고 진행 중에 있죠. 이는 우리가 알아야 할 기독교의 주요 교리를 통해 많은 이단들과 사이비 그리고 신흥 종교들에게 내몰리고 있는 많은 교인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함입니다. 앞으로 로마서를 집중적으로 살피는 가운데 우리의 신앙이 점검되고 이천이십오 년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충만히 누리는 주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이 장 십칠 절로 이십사 절 말씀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받는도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로마서 이 장 십칠 절로 이십사 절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로마서 이 장 십칠 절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유대인이라 불리는 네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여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아멘. 로마서는 일종의 기독교 선언문 같은 책이라고 영국의 신학자 존 스토트는 그의 로마서 주석에서 언급한 바 있습니다. 말라기서 이후 사백 년간 성경 시대가 침묵에 들어갔는데 그 침묵을 깨고 나타난 그리스도의 복음이 신약 성경에 나타나 있죠. 로마서는 구약을 잘 아는 한 사람이 가장 뜨거운 방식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를 체험하여 탄생된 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과 신약을 한 덩어리, 한 물줄기의 흐름으로 아울러 한 몸으로 엮어주는 놀라운 책인 거죠. 로마서의 핵심은 바로 죄에 묶인 인간에게 자유, 해방을 주시려고 예수님이 오셨으니 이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 우리를 죄악의 사슬에서 놓임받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참혹하고 잔인하며 타락한 인간의 죄성들이 아무런 양심의 가책 없이 표현되고 표출되고 있는 실정이죠. 전쟁에서, 무너진 성도덕에서, 돈 앞에 무릎 꿇는 모습 속에서, 먹고 마시고 쾌락에 취하여 흥청망청거리는 몸부림 속에서 우리는 구원받고 자유함을 얻어야 하는 인간의 모습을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무엇으로부터 자유로움을 얻어야 할까요?
첫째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진노로부터의 자유를 얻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자아라고 하는 거대한 대적으로부터의 자유를 얻어야 할 것입니다. 셋째로 나 자신을 왕으로 섬기는 자기 우상으로부터의 자유를 얻어야 할 것입니다. 넷째, 쾌락의 파괴력으로부터의 자유를 얻어야 할 것입니다. 다섯째, 종국적으로 생명, 진리, 영생을 이해하고 이제는 내가 아닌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살 수 있는 자유를 얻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씀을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 이 장 십칠 절 다시 봅니다. 유대인이라 불리는 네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그렇죠. 유대인이라 불리는 네가, 여기서 유대인은 히브리인이나 이스라엘인이라는 용어가 구별됩니다. 히브리인이라고 호칭하는 것은 언어군의 개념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스라엘인이라는 호칭은 구속사적인 개념을 강조하는데요. 유대인이라고 하는 호칭은 헬라인이나 이방인들과 상대되는 개념으로서 모세 율법을 중심으로 형성된 종교 공동체로서의 특성을 반영하고 있는 거죠. 유대인이라고 불리는 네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그렇죠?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유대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부여받은 특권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그 특권을 자랑할 뿐 아니라 그 특권을 받지 못한 이방인들을 경멸하기도 했죠. 이러한 우월감이 하나님께 감사하며 순종함으로 나타났으면 하나님께 칭찬을 받을 수 있었을지도 모르나 그들은 특권만을 중요하게 여기며 그에 따르는 책임은 무시했던 거죠. 그들은 제사장 나라에 걸맞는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특권을 유지하려면 언약을 지켜야 할 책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무시한 것입니다. 그들은 율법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자랑한다고 내세웠으나 실상은 율법의 요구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하면서 그들이 부여받은 특권만을 자랑스럽게 여겼던 것입니다. 이러한 유대인들의 모습은 세례요한의 책망에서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죠. 참고로 마태복음 삼 장 구 절 봅니다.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그렇죠. 이어서 본문 이 장 십팔 절 말씀 볼까요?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그렇죠. 본절 십팔 절 말씀 가운데 유대인들이 율법을 통해서 얻게 된 유익이 언급되고 있죠. 본문에서 언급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이 뜻은 인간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길은 하나님께서 친히 계시해 주셔야만 가능하겠죠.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을 통해서 여러 모양으로 계시하셨기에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달리 하나님의 뜻을 아는 백성이 되었죠. 하나님의 뜻은 구체적으로 구원 계시를 가리키지만 좀 더 폭넓게 하나님의 섭리까지도 포괄할 수 있는 용어라고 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구원 계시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를 통한 하나님의 뜻을 알기, 때, 알기 위해 계시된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생활이 요청되고 있죠. 본문에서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이 의미를 좀 살펴보면 본 구절에 대해서는 신학자들마다 약간씩 견해가 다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신학자는 선악에 대한 경험을 가지는 것으로 해석하며 또 다른 신학자는 종교에 있어서 생동력 있는 것에 대한 의식을 가지는 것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또한 영어 성경 중에서 엔이비 성경은 이 구절을 해석하면 도덕적인 구분에 대한 지식을 가지는 것으로 번역하기도 하죠. 참고적으로 엔이비 성경은 New English Bible로서 성경의 영어 번역본입니다. 신약 성서는 천구백육십일 년에 출판되었고 구약 성서는 외경을 포함해서 천구백칠십 년 삼월 십육일에 출판되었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하간 이런 해석상의 어려움을 피하기 위해 칼빈은 선한 것을 받아들이는 것과 선악을 구별하는 것을 동시에 인정하고 있죠. 이러한 해석은 성경 주석가 매튜 헨리와 같은 주석가도 동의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본절 십팔 절 말씀은 유대인들이 단순히 선악 간에 판단한다기보다는 율법의 선한 교훈을 인정하고 있음을 보여주기, 보여주고 있죠. 유대인들이 율법을 통해 선한 것을 인정한다는 사실은 그 선을 옳은 원리로 받아들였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믿음으로 율법에 따르는 선한 삶을 살지 않은 어리석음을 저질렀죠. 이러한 어리석음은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한 이방인들의 어리석음과 동일하다고 보여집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렇죠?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그렇죠? 본절 이십 절에 해당하는 헬라어 본문을 직역하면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양을 가지고서라고 번역할 수 있겠죠. 이에 대해 칼빈은 지식과 진리의 모양을 가지고 있으므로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한편 지식과 진리는 특별한 의미상의 구별 없이 중복어법으로 사용된 것으로 보아도 무방하겠죠.
본문에서는 유대인이 율법을 통해 가진 지식이나 진리가 거짓되다든지 알맹이가 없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유대인들이 율법을 통한 참된 지식의 본질을 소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지식을 쫓지 않고 자기 임의대로 행하는 것을 책망하는 데 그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고 보여집니다. 십구 절에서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그렇죠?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성경에서 소경과 어둠에 있는 자는 동일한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나 도덕적으로 눈이 먼 상태에 있다는 것은 어둠 가운데서 헤매는 것과 조금도 다를 바 없겠죠. 여기서도 바울은 역시 중복어법을 사용해요. 사용해서 자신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의 내용을 강조하고 있죠. 한편 어두움에 있는 자의 빛이라는 표현은 이방인을 향한 유대인들의 사명을 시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인 토라를 자기의 등불이라고 생각한 것처럼 토라를 소유한 자신들이 이방인들에게 등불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이 사명마저도 자신들의 특권을 자랑하는 도구로 삼고 말았죠. 오늘날 성도들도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라고 고백하면서 빛된 삶을 살지 못한다면 유대인들처럼 말씀을 가졌다는 것만으로 자랑하려 하는 잘못을 범하는 것과 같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어서 본문 이 장 이십 절이죠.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영적으로 어리석은 자와 어린아이는 동일한 의미를 지니고 있죠. 어린아이가 영적인 의미에서 상징하는 바가 바로 연약한 존재 또는 어리석은 존재로 나타난 점으로 미루어 보아서 본 구절 이십 절도 앞 구절 십구 절과 마찬가지로 중복어법에 의한 강조적인 형식을 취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편 교사란 용어는 헬라어 단어로 보통 선생으로 번역되는 다른 헬라어 단어와 동일한 의미를 지니고 있기도 하지만 좁은 의미로에서 볼 때는 이 단어는 잘못을 범할 때 채찍질도 가하는 엄한 선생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참고 바랍니다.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렇죠? 스스로 믿으니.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결정적인 잘못은 특권을 부여받은 자들이라는 자기만족에 빠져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신학자는 갈라디아서에서도 유사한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참고로 한번 찾아볼까요? 갈라디아서 육 장 삼 절로 사 절입니다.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그렇죠? 본절 이십 절과 같이 행함 없는 자랑을 위선이라고 폭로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이 갖지 못한 특권을 가지고 있었지만 오히려 그 특권으로 말미암아 더 큰 행악을 어, 저질렀던 거죠. 그들은 자기의 신념을 신뢰하였을 뿐만 아니라 부패한 인간의 도덕적 무능력에 지나친 기대감을 가짐으로 인하여 아무것도 아닌 초라한 가운데서 자신을 속이는 잘못을 범하고 말았습니다. 또한 율법주의자들은 그 이웃들에게 자신도 질 수 없는 무거운 짐들을 지우는 반율법적인 잘못을 범하였으며 더 나아가 그들의 신념은 자신을 속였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결과를 초래함으로 인하여 스스로 하나님의 징계를 초래하고 말았죠. 이어서 본문 이 장 이십일 절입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그렇죠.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이 질문은 유대인들의 형식적인 삶에 대하여 계속되는 네 가지 질문을 유도하기 위한 대표적인 의문문이죠. 그리고 이 질문은 유대 랍비들의 문헌에서 자주 발견되곤 합니다. 유대교 지도자들은 자신들만이 율법에 대한 정확한 지식을 가지고 있으며 진리를 알고 있다고 자부했고 이 점은 주님께서도 인정한 바 있죠. 그들에게 있어서 문제는 자기들이 가르치는 바를 자신들은 지키지 않으면서 의로운 체하는 그들의 외식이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유대교 지도자들은 여호와 신앙을 형식적인 종교로 전락시킨 책임을 면할 수 없겠죠. 그들은 입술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행동으로는 하나님께 순복하는 것처럼 나타내 보이지만 실상 그들의 심령은 전혀 하나님과 무관하며 단순히 형식적이고 외면적인 종교 지도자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본문 이어서 이 장 이십이 절 말씀이죠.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그렇죠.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여기서 간음에 해당하는 헬라어 단어는 히브리적 표현에서 영적 간음이나 우상숭배를 뜻하는 말로 사용되기도 하나 본절 이십이 절에서는 우상숭배를 따로 언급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영적 간음이라는 의미로 사용된 것은 아닌 것으로 추정됩니다. 오히려 바울은 의도적이며 구체적인 사실을 선명하게 표현하면서 그들 가운데서 실제로 행해지고 있는 온갖 음행과 간통을 지적하고 있는 거죠. 율법주의자들은 가장 엄격한 율법을 종교의 원리로 삼고 있었지만 그들의 도덕적 기준은 여전히 부패한 인간 본성의 심연에 머물러 있었던 것입니다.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그렇죠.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앞에서 언급한 도둑질과 간음이란 용어를 비추어 볼 때 바울은 십계명을 염두에 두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유대인은 십계명에 따라 우상을 가증스럽게 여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이나 우상을 위해 만들어진 것을 탐내어 도둑질했던 것입니다. 신전 물건을 도둑질한 것이 악행인가에 대해서 성경이 명백히 가르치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따지는 것은 매우 어리석은 일이겠죠.
본절 이십이 절에서 바울은 그러한 행위가 죄인지 죄가 아닌지에 대해서 논하고자 이 질문을 내놓은 것이 아니라 가증스럽게 여기는 우상 제물을 탐낸 우상 숭배 이상의 죄악을 폭로하고자 한 거죠. 그리고 신명기에서는 이 문제를 암시적으로 보여주면서 그 행위가 죄가 된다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즉 신명기는 우상들의 입힌 은이나 금을 탐내어 취하지 말라는 말씀과 함께 그 금지의 이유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일로 인해 올무에 빠질 것이 염려되기 때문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신명기 칠 장 이십오 절 볼까요? 너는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을 불사르고 그것에 입힌 은이나 금을 탐내지 말며 취하지 말라. 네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올무에 걸릴까 하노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것임이니라. 아멘. 그렇죠. 본문 이 장 이십삼 절 봅니다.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그렇죠. 본절은 의문문으로 해석하는 편이 본문 이해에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본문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율법을 범함으로, 이 말은 유대인들이 범한 잘못들이 곧 율법을 범한 행위임을 지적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십일 절에서 네 자신을 가르치지 아니하느냐라는 질문의 내용이 율법을 범하고 있는 사실에 대한 것임도 본절에 잘 나타내주고 있죠. 마지막 본문 이 장 이십사 절 봅니다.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그렇죠. 기록된 바와 같이 이 표현은 본절이 이사야 오십이 장 오 절의 말씀의 인용구임을 시사해주고 있죠. 이렇게 함으로써 바울은 이사야 선지자의 권위를 내세우는 동시에 자신의 논리를 더욱 확고히 정당화시킬 수 있게 되었죠. 비록 바울이 이사야 선지자의 직접적인 선포를 간접적인 내용으로 변형시켰으나 내용상으로는 동일한 의미를 유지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그렇죠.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당시 이방인들은 유대인들을 마치 하나님과 동일한 인격을 소유한 거룩한 백성인 양 취급했죠. 그것은 실제로 그들의 삶이 고상했기 때문이라기보다는 그들의 지나친 자랑에 이방인들이 속았던 거죠. 따라서 이방인들이 바울이 고백한, 아, 고발한 것과 같은 유대인의 범죄함을 발견한다면 유대인들은 스스로 하나님을 모독하는 도구가 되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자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신성을 모독하는 자들임을 바울은 분명하게 밝히고 있죠. 자, 말씀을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 중에 한 지도적인 인물을 가상적으로 들어서 유대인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있죠.
그 유대인은 율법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자랑하죠. 그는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좋게 여기고 있죠. 그는 율법 지식과 진리의 형식을 가진 자로서 소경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두움에 있는 자의 빛이요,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고 있죠. 사도 바울은 남을 가르치는 유대인이 도둑질하거나 간음하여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은 악을 행하는 그 유대인 때문에 그의 하나님을 욕하고 있는 거죠. 이 말씀은 오늘날 형식적인 교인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교인이라는 이름으로 더욱이 직분자의 이름을 가지고 있으면서 어떤 악을 행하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욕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도다운 인격과 삶이 없이 교인이라는 이름이나 교회의 직분을 자랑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교인이라는 이름보다 또 목회자, 장로, 권사, 집사의 직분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의롭고 선한 인격과 삶임을 기억하고 기도하며 신앙생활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찾고 결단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본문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을 이해를 돕기 위해 현대인의 성경으로 참고해서 읽어보면 그런 여러분이 남은 가르치면서도 왜 여러분 자신은 가르치지 못합니까? 도둑질하지 말라고 하는 여러분이 도둑질하고 간음하지 말라고 하는 여러분이 간음하며 우상을 지긋지긋하게 여기는 여러분이 신전의 물건을 훔치고 그렇죠. 유대인들은 율법을 아는 척하며 또 율법을 지키는 것 같은 외모를 지니고 있었죠. 그러나 그들의 은밀한 것은 온갖 탐욕과 우상숭배로 가득 차 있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그들 스스로 그렇게 믿고 있었죠. 그리고 그들의 자기 의로 말미암아 사람들을 마구 정죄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외식을 무섭게 책망하셨죠. 유대인들은 스스로 의롭다고 믿으면서 자기들을 스스로 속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어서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말씀도 현대인의 성경으로 풀어보면 율법을 자랑하는 여러분이 율법을 어겨 하나님을 욕되게 하다니 말이나 됩니까? 그것은 성경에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들 가운데서 모독을 당한다라고 기록된 말씀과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한국교회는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요? 혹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는 않을까요? 참고로 성경 가운데 한 구절 보는데요. 말라기 일 장 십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그렇죠. 우리의 소망은 한국교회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시 한번 십자가 복음의 기초 위에 설 수 있도록 영적 대각성의 불길을 주시옵소서. 아멘. 이러한 기도가 여러분의 삶 속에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할 이 기도를 통해 기도 제목대로 교회가 변화되고 성도들의 대각성이 일어나기를 소원하며 여러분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트리니티미라클교회 모든 권속들과 세계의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제는 정죄함 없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 생명의 성령의 법이 어, 나를 자유케 했네. 복음의 능력 우리를 살리네. 어둠을 이기고 빛으로 나아가네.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변치 않네. 우리 승리하리라 예수 안에서. 육신의 연약함 속에 주님의 영이 함께 하시네. 고난도 두렵지 않네. 어, 영광이 우릴 기다리네. 복음의 능력 우리를 살리네. 어둠을 이기고 빛으로 나아가네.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변치 않네. 우리 승리하리라 예수 안에서. 누가 우릴 끊으리요? 그 사랑에서 벗어나리요? 환난도 핍박도 그 어떤 것도 이길 수 없네. 복음의 능력 우리를 살리네. 어둠을 이기고 빛으로 나아가네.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변치 않네.
우리 승리하리라. 예수 안에서 우리 승리하리라. 예수 안에서 영원히. 아멘. 할렐루야. 아멘.